지금 시장 미친듯이 움직이는 코인 딱 하나 있습니다. 요즘 X 보셨죠? 도지보다 빠르고 솔라나보다 싸고 이더보다 빠릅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수이코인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이유, 핵심 포인트, 실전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 끄시면 이천이십일 년 솔라나 놓친 그때로 돌아갑니다. 이 코인 모르면 이십오 년에도 후회합니다. 수이는 메타 출신 개발자들이 만든 고성능 레이어 원 블록체인입니다. 초당 수천 transaction 처리가 가능하고 수수료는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최근 아시아 시장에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된 것으로 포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업그레이드 이후 기관의 움직임 또한 같이 포착되었습니다. 무브 언어 기반 핵심으로 메타 디앱팀 출신 핵심 개발사 미스텐랩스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요 파트너는 바이낸스 랩스 등 대형 브이씨가 함께 참여 중입니다. 디앱은 계속 증가하고 있고 티브이엘 총 예치금은 상승 추세입니다. 엔에프티와 게임파이 쪽에서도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수이코인 뉴스입니다. 비트코인보다 열 배가 더 오른 모습입니다. 수이는 알트코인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대항마로 꼽히는 수이의 상승세가 매서운데요. 삼십 일 기준 코인 마켓캡에서 수이는 전주 대비 육십 점 삼일 퍼센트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십사 점 구오 퍼센트, 솔라나 육 점 오 퍼센트에 비하면 매우 가파른 상승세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 투기 매수세가 아니라 유입 자금과 거래량이 늘면서 코인 가치가 자연스럽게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박스권 유지, 거래량 축적 중 큰손들 매집 움직임까지 포착되었고요. 약 이 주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 예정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있고 속도와 확장성 대폭 향상을 기대 중입니다. 또한 글로벌 거래소 추가 신규 상장이 예정인데요. 하지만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현재 규제 이슈와 공급 물량에 대한 이슈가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파동 가능성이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매우 유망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수이에 진입한다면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 차트를 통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점부터 이어져 온 저항선을 사월 이십이일 날짜로 상승 돌파를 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천칠백삼십 원 부근과 사천사백칠십 원 부근 각 일 차, 이 차 단기 매수 구간으로 생각되며 해당 매수 구간이 오면 매수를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미 사월 이십이일 날 매수 사인이 나갔고 일부 물량은 익절 후 일부 포지션만 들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구간이 오면 추가 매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 최고점인 칠천팔백 원 부근을 돌파하여 만 천 원, 혹은 만 이천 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보이는 구간입니다. 정확한 타점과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하단 댓글을 통해 신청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